여기가 사무실이에요. 대화 일.
여기가 사무실입니까?
네, 사무실입니다.
화장실이 어디입니까?
저기입니다.
대화 이.
여기가 기숙사예요. 이건 기숙사 열쇠예요.
감사합니다. 그런데 저게 뭐예요?
가족 사진이에요.
칠 과 EPS-TOPIK 듣기. 일에서 삼 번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 일 번,
여기,
이 번, 시장. 삼 번,
베개,
사에서 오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사 번,
일,
사무실,
이,
세탁소,
삼,
화장실,
사,
기숙사. 오 번.
일,
지갑,
이,
여권,
삼,
이불,
사.
거울.